Minisforum UM 칠칠삼 라이트 미니 PC, AMD Ryzen 칠칠칠삼오에이치에스 미니 컴퓨터, 윈도우 십일 DDR5 삼이지비 일 테라바이트 SSD, USB four 베어본 데스크탑 미니 PC 게임용 사십사만 구천팔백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inisforum UM 칠칠삼 라이트 미니 PC, AMD Ryzen 칠칠칠삼오에이치에스 미니 컴퓨터, 윈도우 십일 DDR5 삼이지비 일 테라바이트 SSD, USB four 베어본 데스크탑 미니 PC 게임용 사십사만 구천팔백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inisforum UM 칠칠삼 라이트 미니 PC, AMD Ryzen 칠칠칠삼오에이치에스 미니 컴퓨터, 윈도우 십일 DDR5 삼이지비 일 테라바이트 SSD, USB four 베어본 데스크탑 미니 PC 게임용 사십사만 구천팔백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inisforum UM 칠칠삼 라이트 미니 PC, AMD Ryzen 칠칠칠삼오에이치에스 미니 컴퓨터, 윈도우 십일 DDR5 삼이지비 일 테라바이트 SSD, USB four 베어본 데스크탑 미니 PC 게임용 사십사만 구천팔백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